네, 언론인 여러분, 바쁘신데 저의 중재안 발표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 이병석입니다. 성명서 발표에 앞서서 먼저 정개특위 위원장으로서 이번 중재안을 발표하게 된 저의 소회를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중재안은 선거구 획정 처리 법정 시한을 나흘 앞두고 여야 간 선거구 획정의 협상 돌파구가 마련되지 않아서 여야 간 협상의 교착 상태를 타개하고자 표의 등가성, 농어촌 지역 대표성 확보, 사표 방지라는 세 가지 원칙을 고려해서 이 중재안을 만들었습니다. 정개특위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을 드립니다. 이번 중재안이 선거구 획정 기준 협상에 있어서 여야 간의 국회 차원에서 마지막 돌파구를 마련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성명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대한민국 정치개혁은 견제와 균형, 의회정치의 강화라는 민주주의 가치를 키워나가고자 하는 우리 시대의 화두이자 시대의 정신입니다. 지난 삼월 십팔일 국민은 이천십오 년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 대한민국 정치개혁의 위대한 임무를 부여했고 스무 명의 특위위원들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국민권리 제일주의 원칙에 따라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사도 소홀함 없이 반영될 수 있는 제도 마련을 위해서 사심 없이, 사욕 없이, 싸움 없이 전진해 왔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정치 사상 최초로 국회의원 선거의 지역 선거구를 획정할 선거구 획정위원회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산하 독립기구로 설치해서 자의적인 선거구 획정으로 인한 정치 불안 요소를 제거하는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의 선거구 획정 기한인 십일월 십삼일은 물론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되는 십이월 십오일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거구 획정 기준 마련을 위한 여야 협상은 교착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당은 농어촌 지역 대표성 확보를 위한 지역구 정서를, 야당은 표의 등가성 확보를 위한 비례대표 현행 제도를 그대로 유지하자고 주장하면서 한치의 양보 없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는 과거와 다른 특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헌법불합치 결정에 따라서 현행 국회의원 지역선거구는 십이월 삼십일일로 그 효력을 상실하고 이후에는 선거구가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즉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국회가 선거구 획정에 관한 법률 개정 절차를 완료하지 않으면은 대략 일천 명이 넘는 전국의 모든 정치 신인 예비 후보자가 그 등록이 무효화되는 초유의 정치적 혼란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저는 책임을 통감하면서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여야 협상의 돌파구를 마련하고자 오늘 중재안을 마지막으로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번 중재안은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인구 대표성, 지역 대표성, 가치 대표성을 반영해서 민주주의 발전의 주춧돌을 놓고자 했습니다. 특히 여야가 합의한 현행 정수 삼백 명을 유지하면서 여야의 주장이 반영된 농어촌 대표성을 확보하고 표의 등가성을 확보하는 현실적인 방안을 만들기 위해서 깊은 숙고를 거듭, 거듭해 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 첫째, 의원 정, 어, 정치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의 구체적인 중재안을 말씀드리면, 첫째, 의원 정수는 삼백 명으로 했습니다. 이것은 곧 인구 대표성을 말합니다.
선거구 인구 기준은 지난 팔월 삼십일일 기준 평균 인구수로 하고 원칙적으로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한 인구수 범주, 즉 인구 편차 이 대 일을 충족하지 못하는 선거구에 한해서 조정하도록 하되 조정 대상인 선거구와 인접한 지역구는 예외로 합니다. 이 경우 인구 상한, 상한 초과 분구 대상이 스물한 곳이 되고 인구 미달 통합 대상이 열여덟 곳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포함이 됩니다. 둘째는 농어촌 대표성 확보를 위해서 두 가지 방안을 도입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역 대표성을 말씀, 말합니다. 우선 같은 시도 안에서 인구 상한 초과로 분구되는 도시 경계에 인구 미달로 통폐합되는 농어촌 선거구가 있는 경우에 제한적으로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지방자치단체 등 관계기관의 의견을 들어서 해당 시도의 정수 변경이 없이 농어촌 지역의 선거구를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강원 한 곳, 충청 한 곳, 호남 한 곳의 농어촌 선거구가 인구 미달로 통폐합되지 않고 선거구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 결과 지역구 수는 이백오십구 석이 되며 십칠 개 시도 중에서 경북을 제외한 나머지 십육 개 시도는 모두 현행을 유지하거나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역구 수가 총 열세 개 정도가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경북 지역 의석은 두 석이 줄어들게 되어서 농어촌 지역 대표성 확보 효과가 미치는 못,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에 따라서 균형적인 의석 조정을 위해, 위해서 제이십 대 국회에 한하여 경북의 인구 미달 선거구 중 한 개의 선거구를 현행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이미 제십구 대 국회에서도 세종시 시가 인구 한에 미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선거구로 인정한 바가 있으므로 이번에도 제이십 대 국회에 한해서 적용코자 합니다. 이에 따라서 최종 국회의원 지역구 수는 이백육십 개가 됩니다. 셋째로 비례대표 의석 축소에도 불구하고 현행보다 표의 등가성이 더 확보될 수 있도록 균형 의석, 밸런스 시트 제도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가치 대표성을 말합니다. 균형 의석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부분적으로 적용하는 것으로 소선거구제에서 정당 득표율과 의석 점유율의 균형을 강화하는 제도로서 고심 끝에 만들어낸 대한민국 최초의 전국형 비례대표제입니다. 완전 연동제 독일식 비례대표제가 사표의 백 퍼센트를 보장하는 제도라면 균형 의석은 사표의 오십 퍼센트를 보장하는 부분 연동제 비례대표제입니다. 정치개혁위원장 중재안에 대한 향후 정치 일정을 제안합니다. 선거구의 변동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깜깜이 선거가 되지 않도록 하고 정치 신인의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되는 이월 십오일까지는 선거구 획정을 마무리하는 것이 국회의 의무이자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첫째, 정치개혁특위에서 선거구 획정 기준에 관한 법률 개정을 십일월 십오일까지 마무리하고, 둘째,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선거구 획정안을 마련해 국회에 제출하며, 셋째, 국회는 십이월 십일까지 선거구 획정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은 전대미문의 정치적 혼란이 초래될 수 있음을 인식하고 이를 막기 위한 정치권 모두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오늘 제시하는 중재안이 여야를 비롯해서 학계, 시민단체 등의 의견을 완전하게 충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새롭게 진지한 협상을 시작하는 계기가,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중재안을 만들게 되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국민의 희망에 부응해서 원활한 정치개혁 특위 운영과 생산적인 정치개혁을 위해서 여야 국회 모두가 대성적인 결단을 내릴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다가오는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선거구 획정 기준 마련을 위한 책임 있는 여야 협상을 시작해 주기를 정치개혁특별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어, 부분 연동제 비례대표하고 균형 연동제 비례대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 부분 연동제 비례대표는 독일은 모든 사표에 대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완전한 연동제 비례대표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사표를 백 퍼센트 완전히 방지하기 위한 독일식 완전 연동제 비례대표제를 실시하기에는 여러 가지 어, 대한민국 선거구가 가지고 있는 여러 어, 조건상 아직은 때가 이르다고 생각하고, 다만 에, 정당의 득표율과 정당 의석 점유율 사이에 현재 간격이 많이 에, 있어서 어, 정확한 표의 등가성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어, 언론 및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에, 각계의 의견이 있는 만큼 우선 사표의 오십 퍼센트까지는 이제, 에, 사표 방지의 차원에서, 어, 비례대표제를 통한 그 의석 점유율을 일정 부분 보장해 주는 쪽으로 다가갈 때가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균형 의석, 어, 밸런스 시트로 잡았고, 이 균형 의석을 통해서 우리나라도 이제 본격적인 사표 방지를 위한 새로운 정치개혁에 진전된, 에, 이 선거제도로 다가가기 위한 제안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감사합니다.